기지개 뭐 제대로 피는데? 쭉쭉쭉 쭉쭉쭉. 양말 벗고 손 벗고 목욕 타임.
은우 때는 손에 막 꼬순내 났는데 은성이는 꼬순내 하나도 안 난다?
여름 겨울이 다른가?
아니야, 은우는 손을 너무 빨았어. 근데 은성이는 쪽쪽이도 잘 안 빨고 신기해. 원래 애가 이런가?
아까, 아까 손 좀 배고프다고 요만큼 빨더라.
<laughs> 오, 뒤집겠어, 뒤집겠어.
그럼 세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뭐?
반 뒤집었다. <laughs> 만 슈퍼맨이야, 슈퍼맨?
뭐 이 정도 가지고 이런 표정 아니야? 눈도 깨끗이 닦고 인중, 코, 볼. 얼굴이 엄청 커졌어. 닦는 면적이 많아졌달까? 바닥에서 이게 웬 봉변이야?
<laughs> 엄마 손 부여잡는 거 보고.
무서우니까 어디든 잡으려고. 은성아 울지 마. 오늘은 집에 오고 처음으로 밖에 나갈 거야.
밖에 나가서 세상 구경 좀 하자.
형아도 그렇고 은성이도 그렇고 물을 되게 좋아하네. 나중에 둘이 수영장 가면 엄청 재밌게 놀겠다.
옥토파크 있어, 옥토파크. 내년 여름 해. 아빠가 안 와서 옥토파크 해줄게.
예. <laughs> 그럼 형아가 입던 꿀벌 수영복 물려 입나요?
그래. 어, 새로 산 꿀벌 수영복으로 입자.
<laughs> 그거 엄청 귀여워. 어디 나가지? 아빠 차 타고 어디 가지?
집에 와서 처음으로 나가는 건데 어디로 나갈까?
맞아, 진짜 처음이야. 깨끗한 물로 헹구고 예쁜 옷 입고 가자. 아이 귀여워. 형아도 이렇게 해서 사진 찍었었는데.
<laughs> 옛날 추억 돋네.
이렇게 찍었지.
은성아, 사실 엄마 아빠가 얘기 못한 게 있어. 오늘 다람쥐 보러 가는 거 아니고 주사 맞으러 가는 거야. 오늘 꼭 주사 맞아야 되거든? 오늘 <laughs> 미안하다.
이런 얘기는 없었잖아요.
아니, 그거 어떻게 얘기해? 너 같으면 얘기할 수 있니? 기대 한껏 하고 있는데 거기다 대놓고 오늘 주사 맞아. 이러면 어떻게 얘기해? 미안하다.
돈가스도 못 먹는데. 형아는 돈가스라도 먹지. 눈이 또릿또릿해졌지.
음, 맘마 들어가가지고 눈이 또릿또릿해졌네.
맘마 든든히 먹고 나가자.
<laughs> 나가는데 주사 맞아야 된다.
체념했어.
은성이 인생 첫 진료를 보러 가니까 사전 문진표를 작성하고 가자. 키? 키야 몰라 지금. 몸무게 약 오 킬로그램. 발열 없어요. 발진 아니요. 약 없어요. 아니요. 병원에 제출하기. 뿅 하면 옷 갈아입는 거야. 뿅! 형아가 입었던 옷인데 완성이. 속살은 핑크야. 접종을 허벅지에다 맞으니까 밑이 뚫리는 옷이 좋더라고.
갈 준비 됐나?
네.
<laughs> 무슨 장엄한 행진곡이야. 출정해 지금?
첫 외출을 기념하는 노래인가?
오토바이 소리가 들리면서 긴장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첫 세상 외출이다. <laughs> 뭐지? 뭔가 이거 코난에 나오는 검은 조직 얼굴 같아. <laughs>
원래는 이렇게 밝다고요.
음, 거울 있으니까 엄마 아빠가 잘 봐줄게.
나름 밖에 구경도 해.
내 생각에는 여기 맞들려가지고 맨날 드라이브 하자는 거 아니야? 어, 엉아는 좋아할걸?
형아 좋아하지. 뭐 경운기 보러 가, 트랙터 보러 가.
맞아 맞아. 은성아, 너만 좋으면 고야. 은성아, 힘들어? 나온 지 이 분도 안 됐어. 은성아, 졸려? 아빠가 신호위반을 할 순 없잖아. 울지 말고.
흔들리는 아빠의 눈빛.
어쩔 수가 없어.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거야.
아빠가 첫째였으면 엄청 당황했을걸?
어쩔 수가 없어 이거는.
울락말락해, 울락말락.
가고 있는 거야, 은성, 은성아. 저기
아빠, 아빠 말도 더듬는다.
가고 <laughs> 주행 중이야 지금 계속.
은성이도 지금 간 보고 있어. 작은 원숭이 한 마리를 몰고 가고 있습니다. 원숭이 한 마리 몰고 가세요.
원숭이 눈물 흘린다. <laughs>
나 얼굴이 안 보여. 원숭이 얼굴이 안 보여.
나도 안 보여.
뭘 빨고 있어.
<laughs> 아, 쪽쪽이 하고 싶어? 너 설마? 집에서 한 번도 안 하는데?
태어나서 키를.
어이구, 저기까지 가?
<laughs> 발이 여기야.
머네.
아기는 사실 지금은 정확하지 않나요? 그래서 아마 잴 때마다 조금씩 달라지는 건 있을 거고요.
네.
먼저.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얘도 기록을 남기나요?
네.
네.
첫째 때만큼 안 되지 않아요?
어, 힘들어도 그리고 또 섭섭할 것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나중에 안 하면.
그래서
저도 저도 둘째 때는 확실히 사진을 덜 찍었더니 덜 찍었더니 왜 자기는 사진이 없냐고.
그거는 그래요. 음.
그럴 것 같아서 좀
네.
되도록
비율이 똑같지는 못하더라도 최대한 남겨주려고 하고 있어요.
더 효율적으로 잘하지 않을까요?
네, 그렇죠.
경험이 있어서.
삼 년 동안 해봤는데 아무래도 더 낫겠죠.
어. 그럼 우리 애기 태어날 때 몸무게가 몇 킬로였어요, 언니?
삼 점 이,
삼 점 삼이요.
삼 점 삼이.
아, 삼 점 삼이네.
예일에서 나신 것 같고 지금 모유 분유 어떻게 하고 계세요?
혼합 먹어요.
아직은 분유 양이 좀 더 많죠?
네.
모유 수유 할 수 있도록 그래도 힘드셔도 노력해 주시고 비타민 D는 필수 사항으로 바뀌었어요.
네.
은우 때도 열심히 비타민 D 줬을 텐데 지금은 필수 사항으로 꼭 챙겨주라고 하고 있어서 사백으로 해서 하루에 한 방울씩 꼭 챙겨줄 수 있도록 노력해 주세요.
네. 네.
직수할 땐 젖꼭지 끝에 떨어뜨리는 거고 분유 먹을 땐 분유 젖꼭지 끝에다 떨어뜨려줬던 거 기억날 거예요.
네.
다만 이제부터는 모유가 됐던 분유가 됐던 수유 간격을 조금씩 넓혀주세요.
음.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동생 큰아이가 질투 안 해요?
조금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어, 해요.
그래서 눈치를 많이 보고 있어요.
할 수 있는 나이 또 안 하려던 거 땡깡도 자주 부리고 아마
<laughs> 그쵸.
네.
또 저 기저 저 소변 같은 거 가리던 것도 자꾸 안 가리려고 그러고 그럴 거예요.
음. 음. 어리덩거리고.
네.
음, 이제
혹시 어느 쪽 팔이 상관없나요?
얘는 켈리
캔디도 갖고 올까요? 음, 다 갖고 올게요.
육아종까지는 아닌가요?
육아종이에요. <laughs> 육아종. 네, 이거 있으면 좀 빨리 오지 그랬어요.
육아종이에요?
이거는 보통 배꼽 떨어지고 일 주 생후 한 이 주, 삼 주 안에 다 말라, 그러니까 오므라들어야 없어지는 건데,
아, 저는 이게 또 더 들어갈 줄 알고.
그러니까 벌써 뭐 나온 지 일, 이 주 지나면서 안 들어가고 자꾸 분비물이 오면 그건 안 없어지는 거고, 이거는 육아종이에요.
네, 안 그래도.
근데 지금 완전히 길쭉하면 한 번에 똑 잘라내면 오히려 치료가 빠른데, 한번 제가 조금 해봅시다.
아,
잘라질지.
아프진.
네, 배꼽 자체는 아프진 않아요.
어,
여기는 그렇게 아픈 곳은 아니야.
아픈 부위는 아니긴 한데,
보는 엄마 아빠만 아프고.
그쵸. 어.
미안해서.
마음이 아프지.
음, 근데 이제 애들이 건드려주면 그냥 찡얼대고 오는 거고. 네, 그래요. 생각보다 납작해서 조금 떼내긴 했어요. 이렇게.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피가 좀 날 거예요.
선생님, 그리고 엉덩이 쪽에 태어나면서 약간 딤플 얘기를 들었어요.
네. 그건 좀 볼게요.
네. 보는 엄마만 아파.
미안해서 일찍 올걸.
음.
이상하다고 생각은 했는데 첫째 애가 전혀 그런 기미가 없었어서요.
네. 음.
맞아요.
그래도 안 울어서.
집에서 소독은 당분간 좀 더 하시고, 너무
네.
네네.
기저귀가 배꼽을 눌려덮지 않게 하는 건 당연한 거고, 통목욕은 아직 당분간 한 일 주 정도는 하지 마세요.
네.
아, 알겠습니다.
아,
이게 이제 그 빨간 기운 살이 없어지고 오므라들기 시작해서 벌려도 벌어지지 않아야 다 아무는 거거든요.
네.
잠깐만요.
피가 조금 나니까 지금 조금 잘라내고 약물 처치를 했는데 이, 삼 일 뒤에 자꾸 아물기 시작하면서 벌려도 벌어지지 않고 빨간 기운이 없어지기 시작하면 뭐 다시 안 와도 돼요.
음,
그러면 아무는 건데, 만약에 이, 삼 일 됐는데도 다시 아까처럼 또 색깔이 선명하게 빨개지고 핑크처럼 물기가 자꾸 나오면 다시 또 재발, 또 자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럴 때는 저희한테 이, 삼 일 뒤에 오늘 화요일이면 뭐 수요일, 그 목요일이든 금요일 날이든 토요일이든 한번 와서 다시 또 약물 처치를 하고, 어떤 아이들은 한 네다섯 번, 대여섯 번까지 와서 해 없어진 애들도 있어요.
네네. 아, 알겠습니다. 아, 네네네네.
그래서 한 번 정도는 더 와야 될 것 같아요, 애기는.
네네.
엉덩이 보자.
음, 딤플은 위치가 조금 휘어 있는 거지 괜찮아요.
어이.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뻐. 아이고, 알아들었어.
음, 심장 소리 괜찮고 설소대도 짧지 않고요.
네.
고환도 다 잘 내려와 있고. 지금 이렇게 하는 게 신생아 사십오 일까지 하는 신생아 영유아 검진 하는 걸 하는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 따로
네.
네네.
검진 안 받으셔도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어이, 어이.
아,
어깨에 맞는 비씨지는 그래도 이제 통증이 좀 덜할 거고, B형 간염은 조금 아파요.
네.
네.
우리 애기 씩씩하네.
같이 파.
자, 이렇게 생긴 걸로 두 번 자극을 할 거예요.
음, 음, 네. 네.
아빠는 주사 무서워해.
어. 이 자국은 이제 집에 가면 없어지고 안 보여요. 안 보이다가 오늘부터 한 달 지나고부터 다시 부스럼 자국처럼 올라올 거고, 체질에 따라서 좀 크게 크게 올라오는 경우도 있고 희미하게 안 올라오는 경우도 있는데, 안 올라온다고 또 접종할 필요는 없어요.
네. 네. 음. 네.
그거는 잘했고, 음, 요거는 조금 이제 한바탕 울 거예요.
엄마 얼굴보다 더 씩씩하네, 우리 애기가.
이거 울 것 같은데. 오늘도 울었어.
음, 비형은 좀 아파요.
아휴,
이건 좀 아파. 미안해. 어이야, 미안해.
반창고는 집에 가서 바로 떼세요.
네,
네.
배꼽 보고.
알겠습니다. 그, 한 가지 여쭤볼 게 있는데요.
네.
저희가 온도랑 태열 때문에 습도랑 이걸 되게 신경 쓰고 있는데 얼굴 머리만 두드러기 같은 게 엄청 났어요.
네.
그래서 이유를 분유 때문인가 했는데 토하거나 그러진 않고 잘 먹거든요.
네.
모유도 마찬가지지만.
네.
근데 얼굴만 두드러기가 많아요.
그거는 되게 이제 태열기가 있는 거예요, 아직은. 태열이라고 보는 거지, 무슨 아토피라든가 음식 알레르기, 뭐 두드러기 이렇게 얘기하면 조금 빠른 것 같고요.
아, 네. 네네.
대신 너무 심하면 그래도 또 보습제를 좋은 걸 발라야 되고, 또 경우에 따라 스테로이드를 발라야 될 수도
네.
아,
아, 네네.
있는데, 일단은 그 아무거나 soothing 젤 비판텐보다는 보습 로션, 크림 이런 걸 잘 바르고 덥지 않게 해야 돼요.
네,
네.
그러니까 탕목욕.
알겠습니다. 하고 나오자마자 안 우네. 졸린 게 크구나. 지금 졸려서 울었던 거지 주사 때문에 울은 게 아니야?
멍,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음, 트러블이 좀 생겼는데 울어서 생긴 걸 수 있다고 하셔가지고 엄마 아빠가 보습제 좋은 걸로 사다 줄게. 이게 육아종인 거를 확실히 몰라가지고 고생했구나.
음,
엄마 아빠 미안해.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괜찮아요?
응.
우와, 엄마 여기 있지.
어, 엄마 엄마 앞에 있니?
다음,
다람쥐 보고 싶어?
다음
어, 동생 온다. 어, 괜찮아. 은우야, 동생 졸려서 그렇대. 졸려서. 이제 아빠가 운전하면은 안 올 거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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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해줘.
괜찮아.
응, 은우도 다 맞았던 거야, 엉아도.
은우야, 울지 마 해줘.
오지나.
울지 마. 아빠가 운전 천천히 좀 할게.
둘을 태운 건 처음이라
아빠도 좀 긴장돼, 운전이.
계속 걱정되나 봐, 쳐다봐. 이야, 괜찮아. 밴드 떼고. 아침이 밝았어. 뭐부터 바를까? 피부부터 발라줄까?
응, 피부터 발라줄게.
태열 세럼 바르고 말려. 아물어야 되는데 아직은 아문 것 같지가 않다. 자다 깨서 기분이 안 좋아.
오늘은 병원 가서 유, 육아종 괜찮은지 확인하고 선생님께 여쭤보러 가는 거야.
엄마가 보기에는 잘 아문 것 같긴 한데 확실히 확인을 해보려고 그래.
음, 그리고 선생님 오라고 하셨어. 이틀 안으로 한번 와서 확인을 받으라고 하셨으니까 괜찮아졌을 거긴 한데 병원 한번 가보자.
자, 오늘은 코끼리 운성이야. 지난번에 원숭이 옷 입으니까 인스타 댓글로 코끼리 옷들 찾으시더라고. 그래서 내가 오늘 기대에 부응을 해봤지.
음. <laughs>
울려고 해.
은성아, 지금 빨간색 불이라서 그래. 파란색 불로 초록색 불로 바뀌면은 출발할 수 있어. 조금 기다려야 돼.
신호등을 이해하기엔 너무 어린 나이 아니야?
얘기는 해줘야지 어떡해.
<laughs>
안 가고 싶어서 안 가는 게 아니야. 못 가는 거야.
다른 친구들 뭔가 우는 거.
누가 울어? 어떤 누나가 울어. 아빠를 이렇게 찌리 쳐다보지? 아빠가 여기 데려왔어?
틀린 말은 아니다.
<laughs> 쪽쪽이 찾는다.
음, 아물고 있네요. 그래도 이제 아직 요게, 요게 없어져야 되거든요. 없어지고 완전히 입을 다물고 있어야 돼서 아마, 그리고 지금 보면 약간 물기가 보이잖아요.
네. 음. 네네.
그러면 아직 안 아문 거예요.
어.
조금 이제 더 자라지는 않는 것 같은데 약으로 조금 지져줘야 되고, 오늘 하고 나서 아마 한 두 번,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는 더 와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래서 뭐 안 되면 월요일, 일요일이든 월요일이든 한번 다시 좀.
아. 네.
집에서는 이렇게 파듯이 하지 마시고 그냥 아직은 알코올 소독은 그 대신 좀 더 해주세요.
네.
네, 벌려도 벌어지지 않고 지금 네, 따로 처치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아, 괜찮은 건가요? 네.
네. 그러나 이제 혹시 이제 앞으로 지켜봐서 여기가 또 분비물이 자꾸 뭐가 묻어 나오는 것 같다든가, 피는 아니더라도 피처럼 나오면 당연히 봐야 되고, 그냥 물기가 자꾸 묻어 나오는 것 같다면 이제 상담 또 해주시는데, 이거는 약 때문에 그런 거라 나중에 다 벗어져요.
음, 네네. 음. 네. 음. 그럼 이렇게 까만 건 약인가요? 아.
천천히.
네네.
예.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